충청남도와 삼농혁신의 실수요자들이 소통하는 자리인 3농혁신대학. 이번 달 3농혁신대학이 임산물 소득증대를 주제로 5월 24일부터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3농혁신대학은 임업 후계자와 시군 산림조합장, 임산물 생산자 등 충남지역 산림관계자 120여 명이 참가해 임산물 소득 증대를 위한 의견을 나누는 등 활기찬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안희정 도지사도 직접 참석해 임업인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청취하고 앞으로의 발전 방향 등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또한 위기 극복을 위한 도전정신 특강과 임업소득 증대 방안에 대한 전문가 과제 발표, 젊은 임업인의 성공 사례 발표 등이 이어져 참가자들의 혁신 역량 강화에도 큰 도움을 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충남도 내 임업 관계자들이 한마음으로 모인 이번 3농혁신대학은 임업인이 잘 살 수 있는 방안을 함께 찾아나가는 뜻깊은 기회였습니다. CNI 뉴스 김나은입니다.